네, 종목 집중 분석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네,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주요 사업, 네, CMO 사업이라고 하죠. 뭐 첨단 바이오 의약품을 위탁하고 생산하는 그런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또한 위탁 개발하는 CDMO 사업을 영위 중에 있죠. 네, cGMP 생산, 에프디에이에서 인정한 의약품을 얘기하는 겁니다. 생산을 개시해서 현재까지 삼십육만 이천 리터 규모의 세계 공장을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capa 일 위, 일 위입니다. 현재 일 위는 삼성 바이오로직스고 어, 이 위가 네, 독일 베링거인겔하임이 삼십만 리터, 그 다음에 스위스 론자가 연 이십육만 리터의 어, capa를 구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자회사인 삼성 바이오에피스는 바이오 시밀러 연구 개발과 상업화를 진행 중에 있고요. 이 삼성 바이오에피스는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미국 바이오젠이 각각 오십 퍼센트 지분 투자한 합작법인이라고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핵심 투자 포인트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코로나 십구 치료제 생산기지로 부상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최근에 어, 영국의 제약사죠. 글락소스미스클라인과 사천삼백구십삼억 원의 아, 규모의 코로나 십구 치료제 생산 계획, 계약을 체결했다고 네, 발표를 했습니다. 지난해 매출이 음, 칠천억이었으니까 약 육십 퍼센트 가까운 네, 수준입니다. 뭐 상반기 최대, 뭐 단일 공시 기준 최대 계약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 상반기에만 이 수주 딴 거 볼까요? 네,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 비아바이오테크놀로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글락소스미스클라인 이 계약사에서 주체만 바뀐 겁니다. 이게 오늘 바뀌면서 재공시가 한 거고요. 를 필두로 해서 상반기에만 칠월까지, 사월부터 칠월까지 약 일조 칠천억 규모의 대량 상반기 수주를 했다는 겁니다. 뭐 대단한 거죠. 일조 칠천억 규모의 수주 계약을 했다는 거는 뭐 대단한 겁니다. 자, 그러면서 최근 삼성전 바이오로직스에 대한 네, 주가 수준도 논란이 됐었죠. 네, 현재 주가 수준 한번 볼까요? 네, 셀트리온이 피이알 칠십일 배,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피이알 백구십칠 배입니다. 시총 지금 오 위까지, 오 위이고 한때는 삼 위까지 올라갔었죠. 최근에 엘지화학이 주가가 급등하면서 엘지화학이 시총 삼 위에 올라있는 상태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 오십조를 기록하면서 자, 음, 주가 거품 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스위스 론자가 네, 시가총액 오십삼조, 매출액은 삼성 바이오로직스보다 한 여섯 배 가까이 차이가 나죠. 영업이익도 한 일곱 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나는데 시가총액은 이 정도 수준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셀트리온, 국내 바이오 업종에서는 경쟁할 만한, 딱 비교할 만한 기업이죠.
네, 국내 바이오업종 중에서 셀트리온은 일조 팔천백팔십억, 영업이익은 칠천삼백칠십이억을 전망하는데 시가총액은 사십이조입니다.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한 주가 거품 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었죠. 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하지만 장기 성장성을 이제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최근까지만 해도 비비아이지 일곱 종목, 바이오 배터리, 인터넷, 게임 이 종목에 대해서는 주가가 꾸준하게 목표가를 상향하면서 업데이트 리포트를 출시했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만 사월 달에 최고 육십만 대 목표가 제시 이후에 업데이트가 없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상황이 바뀌었죠. 네, 칠월에 이 분기 실적 발표 후에 업데이트가 실시되고 있는데 이 분기 매출액이 삼천칠십칠억, 전년 대비해서 이백구십 퍼센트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이 팔백십일억 흑자 전환하면서 거품 논란이 서서히 잠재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목표가도 최근에 팔십일만 원대에서 구십육만 원까지 목표가를 늘린 상황이죠. 거의 백만 원 가까이 늘리고 있는 상황인데, 네, 그 이유는 결국에는 상반기 폭발적인 CMO 수주 증가와, 어, 이런 부분들이 하반기에도 이어질 것이다. 특히 이제 선제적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마케팅을 할 때 대면 미팅이 어렵기 때문에 이 화상을 통해서, 네, 브이알을 통해서 어, 공장이라든가 이런 시스템을 보여주는 꾸준한 마케팅을 펼쳤기 때문에 이 하반기에도 더욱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큰 상황이고, 뭐 이미 세계 최대 규모의 공장을, 생산 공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만 이 사 공장 증설까지 지금 건립을 검토 중에 있는 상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CMO 장기 성장성에 대한 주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왔다는 거죠. 네, 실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 삼천팔백팔십삼억의 이피에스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속적으로 영업이익과 순이익, 이피에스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연 향후 한 삼 년 동안 약 삼십칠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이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한 신약 백신 개발에 뛰어들면서 안정적인 물량 확보를 위한 이 제약업체들이 이 CMO 업체와 선제적으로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음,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해서 공급망, 공급망의 다각화에 중요성이 부각되는 점도 상당히 큰 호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서구 위주였던 의약품 위탁 생산이 이 아시아로 확대되면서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직접적인 수혜가 될 것으로 전망이 아주 큰 상황입니다. 네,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목표 주가 변동치를 한번 볼까요? 네, 최근 칠월 이십이일까지 각 증권사에서 제시한 목표가입니다. 네, 최고 구십육만 원까지 제시했죠. 백만 원 가까이 네, 증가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주가 모멘텀이 형성될 수 있다. 다시 한번 레벨업이 될 수 있는 그런 어, 방향성을 좀 설정해 놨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당분간이지만 일단 최근에 어떤 이런 모멘텀이나 하반기 수주, 향후 삼 년간의 연평균 영업이익 성장률을 감안했을 때 큰 무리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기사 하나 볼까요? 네, 기사를 보겠습니다. 최근에 바이오젠, 네, 에프디에이에서 바이오젠의 그 치매 치료제 신속 검사 요청 승인이 나왔습니다. 이 상당히 좀 중요한 호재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성 바이오에피스의 합작회사 지분이 바이오젠과 삼성 바이오로직스이겠죠. 네, 칠 일 에프디에이에서 바이오젠이 신청한, 지난 칠월에 신청한 알츠하이머병 치료제 아두카누맙에 대한 승인 심사 요청을 받아들이고 약물에 대한 검토를 시작할 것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심사를 통과할 경우 아두카누맙은, 발음 더럽네요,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첫 번째 치료제가 되는데, 이 관련된 네, 아두카누맙의 용법에 따른 필요량을 가정할 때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CMO 생산을 맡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 상당히 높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이게 성공하면 삼 공장의 가동률도 최대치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뭐 사 공장에 대한 증설은 빨리 추진하겠죠. 이런 모멘텀이 크게 작용될 것으로 보여지면서 뭐 바이오젠 주가도 상당히 많이 올랐죠. 네, 그러면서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모멘텀이 단기간 형성됐다는 겁니다. 따라서 일단 기본적으로 팔십오만 원 전고점까지는 뭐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만, 최근에 모멘텀을 봤을 때 팔십오만 원 전고점인 팔십오만 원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 육십일선을 지지하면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 가격대 칠십이만 원 하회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대응할 만한 그 종목이다 라고 좀 판단하시고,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대한 음, 대응 전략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 어, 투자에 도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삼성바이오로직스 집중 분석을 해봤고, 하반기에도 CMO 시장에 높은 성장성이 보이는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한 주가 거품까지 한번 같이 검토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늘 도움이 되는 레드시그널이 되겠고요. 늘 성공적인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